돌싱글즈 파이브 아울렛의 아이와 함께 목격된 현커는 누구일까요? 돌싱글즈 파이브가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아직도 자녀 유무가 밝혀지지 않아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혜경과 규덕을 빼고는 모두 자녀가 있다는 설이 현재는 유력한데요. 양육 여부는 정확하게 밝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종규의 아이와 양육 유무를 확인한 세아. 세아는 종규와 눈을 마주치지 못하면서 흔들리는 마음을 드러냈었는데요. 알려진 스포에 따르면 본인의 아이를 직접 양육하지 못하는 상황이라 종규를 향해 마음이 변한 게 아니냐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해당 영상 참고하시고요. 하지만 이번 주 방송에서 세아는 종규와의 러브라인이 계속 유지되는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좀 더 위로? 이런 느낌?
한편 새봄을 첫인상 선택하고 골프 데이트도 적극적으로 진행했던 민성은 자녀 유무를 확인한 다음 새봄이 직접 아이를 양육하고 있다는 사실에 다소 충격을 받은 듯 보였는데요.
네.
랜덤 데이트에서 세아에게 일 대일 데이트를 신청해서 세아 쪽으로 방향을 바꾼 게 아닌가 싶었지만 세아에게 데이트 조언을 듣는 신박한 <laughs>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지. 여튼 새봄을 향해 그동안 적극적으로 대화 신청을 하지 않았던 민성인데 이날을 기점으로 일 대일 대화를 신청하기도 하고 새봄을 향해 보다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규온 역시 새봄에게 관심이 있어 보였고 대화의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데요. 반면 새봄은 종규에게 호감이 있는 상황이라 현재로서는 새봄과 민성의 러브라인이 명확하게 드러나진 않는 상황인데요. 예고편에 등장한 동거 커플이 새봄과 민성이라는 설이 방송 초반부터 있었거든요. 여성 출연자의 뒷모습과 헤어스타일, 키가 새봄과 비슷하고 또 남성 출연자는 민성과 체형이 가장 비슷하기 때문이죠. 얼굴이 드러나진 않아서 백 퍼센트 확실하진 않았던 스포였죠. 이런 와중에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새봄과 민성이 아이와 함께 시흥 아울렛에 나타났다는 목격담이 전해져 화제입니다. 아이와 함께한 데이트라는 점에서 진지하게 만남을 이어가는 현커가 아닌가 관심이 주목되는 상황이죠. 실물이 훨 이쁘더라, 딸아이와 함께 있었더라 등 상당히 구체적인 정황이 있는 후기라 신빙성이 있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민성이 알려진 스포에 따르면 공구 쇼핑몰을 운영 중이라고 하는데 삼십억 매출의 주인공이고 건물주라는 설까지도 있더라고요. 이러한 재력이 새봄의 변심에 영향을 미친 게 아닌지 조심스러운 추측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규온 역시 동두천의 헬스장과 필라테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더불어 태권도로 고등학교 때 일 위를 할 정도의 실력이었고 한체대 학사 석사를 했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헬스 트레이너로만 알려져 다른 출연자에 비해서 재력이나 학력에서 높은 평가를 받지 못했지만 해당 내용이 밝혀지자 학벌, 외모, 재력까지 갖춘 남자였다며 평가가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네티즌들의 추측대로 새봄과 민성은 체커를 넘어 현커가 되었을까요? 아니면 규온과 새로운 러브라인이 형성되었을까요? 돌싱글즈 제작진은 보다 빠른 전개를 진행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